어떡해 그다음? <laughs> 이거 이거 손해 보는 거 아니야?
튜토리얼부터 보내야 했었다.
이야, 땅 딛기 전에 게임 끝나겠다. 리을이응 키읔 키읔.
야! 나 팔십 등 안에 들었어. 얘들아 나 팔십 등 안에 들었어. 야 나 칠십팔 등이야! 얘들아 축하해줘! 나 꼴등 아니야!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간다. 리을 이응 크크.
야 근데 너네 배그 잘해? 너네 배그 다 못했으면 좋겠어.
솔직히 못하긴 한데 순망님보다 잘할 것 같아요. 두 판 공팟 가서 영킬이긴 한데 순망님보다는 잘할 듯.
어이가 없네. 우리끼리만 하는 거예요? 그럼 저를 지금 공팟에 내몰 생각이셨어요? 저를 공팟에 내모시겠다고요? 안 돼요. 저 접어버릴 거예요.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공팟에 내몰지 마. 싫어, 싫어. 너네랑 놀 거야. 싫어, 싫어, 싫어.
님들 지금 순망님 공팟 가면 내려가자마자 죽음.
진짜 야 나 거짓말 안 치고 배그하다가 낙하산에서부터 죽을 자신 있어.
그럼 아흔아홉 마리에 맨손 바닥단이랑 브이에스 하실래요?
야! 내가 진짜 진짜 얘기해줄게. 질 자신 있어. 질 자신 있어. 왜 뭐요? 저 족밥인데 어쩌라고요. 저 총게임 뒤지게 못하는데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럼 개인전이에요. 야 근데 너네 총 쏘기 전에 닉네임 확인하고 죽여야 된다. 닉네임에 순망 적혀있으면은 이제 어, "얘들아 나 죽었으니까 다음 판 할게. 너네 하고 있어." 하고 이제. 아 그래? 확인이 안 보여? 어. 그럼 막 나 혼자 뭐 뚝배기에 뭐 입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캐시템 이런 거 없어요? 다른 애들은 캐시템 다 빼러 가면 되지 않아? 아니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 저 오 탄이랑 칠 탄이랑 삼 탄이랑 저격총을 구분할 줄 몰라요. 이제 배그를 거의 안 해 봐서 진짜 잘 몰라요. 진짜 내가 얘기하는 게 거짓말 같아. 내가 지금 밑밥 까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에프피에스를 많이 안 해 봐서 몰라요. 견착샷이 뭐야? 거기부터 시작이라고. 견착이 뭐야? 정조준 아닌 상태로 쏘는 게 견착이라고요? 조준 안 하는데 총이 왜 나가요?
방아쇠를 당겼으니까 나가죠. 어.
그니까 어, 응, 이슈 됐습니다.
뭐야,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셈. 나 포기하지 마. 알려줘. 포기할 만함. 왜? 어깨에 견 붙일 착. 어깨에 붙어서 쏘는 걸 견착이에요. 아니 잠깐만. 봐봐. 이렇게 사람이 있잖아. 견착을 하면은 그러면 총을 이렇게 붙여서 쏜다고? 그럼 총알이 일로 나가는데? 맞으면 어떡해요? <laughs> 야! 라비씨라고 하지 말고! 아니 설명을 해봐! 네가 견착이라며! 아니 누가 견착을 권총으로 하냐고요? 그럼 그거부터 얘기했어야죠. 그래 견착 존나 긴 저격총이야 이거. 그래 됐어. 왜? 권총이 문제인 거 아니었어?
후, 야비시.
아 나 개머리판 뭔지 알아. 개머리판은 어디다 달아요? 요, 여기, 여긴가? 기역자로 생겼던데? 그럼 총알이 안 나가지 않나?
자자, 다들 임플란트 준비하십시오. 일단 총구는 표적 방향으로 향하는 게 기본 자세입니다.
아 그럼 옆으로 쏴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자 봐봐. 견착이 뭔지는 알았어. 개머리판 어딨어요? 견착 부위요. 여기요? 이게 개머리라고요? 근데 왜 개머리예요? 머리잖아요. 머리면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머리라며. 기다려봐. 찾아봐. 개머리판. 야 이건 니케가 잘못했네. 야 내가 봤던 개머리판이랑 다르게 생겼는데? 이건 니케가 잘못을 했다고 생각이 드는 게요. 봐봐요. 진짜 오해하지 말고 들어봐. 진짜 내 말 끝까지 들어봐. 진짜 봐봐. 야 개머리판 이렇게 생겼잖아. 그럼 당연히 이렇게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님? 꼈잖아. 그러니까 얘가 어디에 붙는데? 총기 뒤에요. 총기 뒤에요? 그럼 여기에다가 어깨 끼워요? 그러니까 이렇게 있으면 여기 내 어깨가 들어가서 이렇게. 이거 바주카포 아니에요 이거는?
순망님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죠? 아니어야만 할 겁니다.
이가 아드득 바드득 갈려서 그러는데 이거 정상인 부분인가요?
아니 근데 개머리가 이렇게 생겼다는데? 이렇게면 여기가 손잡이인 거 아니야? 그럼 개머리가 사실 이렇겐가?
진심이냐? 수금하려고 컨셉 잡는 거 아니죠?
어. 왜?
사실 다 틀렸음. 저거 투척무기예요. 그러니까 뭘 잡던 턱을 괴던 알아서 해요.
잠깐 얘들아 화내지 말아봐. 뭐가 문젠데?
그냥 총기 구조를 좀 먼저 공부를 하세요. 화내지 말라고만 하지 말고.
총의 종류가 다른 거라고.
자, 일단 먼저 나무위키에서 케이 이 소총부터 검색하십시오. 이가 갈리기 시작하니께요.
케이 이 소총. 자. 어 손잡이가 세 갠데? 그러니까 약간 배려해 준 건가 사람을? 이게 사람마다 이게 다르니까 여기 손잡이, 이거 손잡이, 이거 손잡이, 이거 방아쇠.
아오, 왜 손잡이가 세 개입니까?
모르죠?
아니 첫 번째 노란색이 개머리판.
얘가 개머리판이야? 얘가 개머리라고요? 머리인데 왜 뒤에 박아요?
순망님 그러다 개머리판으로 뚝배기 맞을 수 있습니다.
자, 맨 뒤부터 개머리판 손잡이 방아쇠 탄창을 동그라미 치면서 맞춰보실래요?
개머리. 얘가 손잡이. 아 이거 나 이거 뭔지 알아. 비비탄 넣는 거 아니야? 그 노는 거 봤어. 맞지? 그리고 얘가 총구일 거고 그럼 뭐 보고 어떻게 쏴? 그 스코프가 이거예요? 구멍 있는 거? 그건 노리 노리쇠가 뭐야?
순망님 진짜 어디 사세요? 강냉이 좀 기부 좀 받을게요. 순망님 진짜 어디 사세요? 강냉이 좀 기부 좀 받을게요.
아니 아 미필이라 모를 수도 있지. 아 스코프가 없는 총이야. 노리쇠가 뭐예요 근데? 아니 사람이 화가 많네. 노리쇠는 뭔데? 노리쇠가 뭐 하는 거야? 총 내부에 있는 어.
노리쇠는 내부가야 나와요?
아 가차해야 돼요? 뭔 말이에요? 총알을 때려서 총알을 내보낸다고?
그 카구팔 장전할 때 총알 다 넣고 앞으로 미는 거 있죠? 앞으로 미는 게 노리쇠입니다.
아 그 착각하는 장전할 때 쓰는 거? 맞음. 아 오케이, 오케이.
노리쇠와 노리쇠 뭉치란 저 총기를 열면 안에 탄을 발사시켜주는 내부 부품을 말하는 겁니다.
어. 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아 저렇게 밀어내는구나. 아이 근데 진짜 제가 총게임 진짜 많이 안 해 봤음. 몰라요. 저 걸어다니는 황금 고블린만 해 봤다니깐요. 아니 그니까 뭐라 하지? 봐봐. 미필인데다가 평소에 총 나오는 게임을 많이 안 해 봤어. 그 막 너네 막 피씨방이나 막 이런 데 가서 많이 하는 그런 게임도 안 해 봤다니. 그래서 그럼. 니케는요? 그 니케는 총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애들 빵디 보면서 하는데 그게 다르지 않아요?
무서운 이야기 로스트 아크에도 총 쏘는 직업이 있다.
안 키움. 안 키움. 아닌데 나 플레이 타임 오십육 시간인데? 나 오십육 시간 동안 저거만 했어. 황금 고블린.
순망님 잡혀가겠다 개모택 때문에.
개먹했. 아니 내가 보여주면 되는 거 아닙니다. 존나 잘할 할걸? 요? 어떡해 그다음? <laughs> 이거 이거 손해 보는 거 아니야?
튜토리얼부터 보내야 했었다.
이야 땅 딛기 전에 겜 끝나겠다 리을이응 키읔키읔.
야! 나 팔십 등 안에 들었어. 얘들아 나 팔십 등 안에 들었어. 야 나 칠십팔 등이야! 얘들아 축하해줘! 나 꼴등 아니야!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간다. 리을 이응 크크.
나 육십 등 안에 들고 싶어. 이거 근데 어 이동이 뭐지? 아하 어 사람 있나 봐. 어. 어 숨어있자. 배낭. 헬멧. 총이 없는데? 있다. 근데 총알이 없어. 그럼 어떡해? 발자국 소리 아니에요? 나 오십 등 했어 그래도. 나 반타작은 했어.
훈련은 전투다. 가, 개, 전, 투.
어 이해했어. 일단 다 먹어. 템이 계속 나와 여기. 그 다음 어떡해요? 사격장. 스코프 모드. 스코프.
스코프 모드? 연사. 오, 하늘 날아감. 단발, 연사, 단발, 연사, 단발. 뭐야, 스코프 모드 켬. 아하. 그러니까 칠 점 육이 밀리미터랑 오 점 오육 밀리미터랑 구 밀리미터가 짱 크니까 짱 세! 라고 하면 애들이 또 뭐라 하겠지.
놀랍게도 맞는 말이긴 합니다. 구경이 크면 데미지도 좋죠.
나 이건 잘 알아. 이거 내가 하는 거임. 이거 구상이고요. 이거는 진통제고요. 에너지 드링크랑 붕대는 알아요. 이거 제가 자주 하던 거거든요. 왜 이거만 잘 아냐고? 나 이거, 이것도 알아. 이거 맨날 내가 당하던 건데. 됐어. 다 배웠대. 얘들아, 시참할 사람. <laughs> 나랑 같이 큐 돌릴 사람. 더 하라고요? 연습이요? 뭐요? 이거 뭐 한 거 아니에요?
통나무 들어줄 사람을 잘못 말하신 듯 드드. 백 톤짜리 무게추 들고 게임할 사람? 크크크크크. 와, 이런 걸 보여주니까 시참하자는 말이 이렇게 폭력적인 워딩이 될 수 있구나.
대충 두려워요, 콘.
나는 깍두기긴 해. 왜? 만나서 사람들끼리 암구어대는 거 아님? 이거 인게임 보이스 있냐? 아, 이 새끼들이? 야, 뭐해? 뭐해, 이 새끼들아! 꺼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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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뭔 곰이 있냐? 야, 벗어. 야, 벗어봐. 오, 야, 나 곰 됐어.
꺼져 있는 것 같은데.
어우, 뭐야, 이 새끼들 존나 시끄럽네. 야!
켰다.
야, 안 꺼져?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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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hi hi
어, 존나 시끄러워. 어, 정지, 정지, 정지! 어딨어? 어딨음? 저기 있다. 야! 야, 너 뭐야? 너 뭐, 뭐 많이 먹었냐?
아니, 아니, 저도 지금 총 하나도 못 먹고 와가지고.
야, 일로 와봐. 여기 총 많아. 이 집에 총 많음.
차도 없던데?
나 고무보트 있어. 헤헤, 호수 있다.
오. 나 혼자 이거 해야 돼? 그러면 지금 사람이 세 명이 더 필요한 거네. 야, 보트 탈 사람 여기 바나나 보트 빠지 있는데 얘들아 빠지 갈 사람.
이걸 이걸 못 본다고?
어, 니, 야 일로 와봐. 나 보트 찾았어. 이거 사람 많아야 탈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저 새끼 뭐야?
사람들이 올 때가 됐는데.
야, 너 탈래? 야, 가봐. One, two, one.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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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해? 야, 야, 너 손에 든 거 뭐야? 야, 개새끼야! 어, 뭐야? 저 찌찌 타고 다니는데?
정지 정지 순망.
<laughs> 그, 어, 자전거래.
어?
어, 뭐야? 나는 하이킹 가야겠다. 야, 잘 있어. 왕, 재밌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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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야, 무슨 총소리 나는데? 난가? 야, 씨. 아닌가? 야! 어, 씨. 잘했어. 아, 야, 이거 어떻게 했지, 운전해. 아, 다 꺼져봐! 아니, 개새끼들.
아니 근데 냅다 쏴버리는 거 맞아요?
아니, 이거 뭐야, 바퀴 없어졌는데? 아니, 나 피 개딸피 됐어!
구상을 드세요, 구급상자.
있어야 먹죠.
잠깐 일로 와보세요.
가방에 가방에 계셨다.
일로 와보세요.
여기 여기.
고맙다.
여기도 있습니다. 네.
아니 순망님 차 가져왔는데 아니 차 가져왔는데 냅다 쏴버리는 거 맞아요?
아니, 야, 너네 왜 이렇게 파밍 잘했어? 아니, 엔티알 하려 그랬지.
네, 저희 자기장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자기장 뭐야?
자기장이 어디야? 여긴가? 파란 색깔? 파란색 안으로 들어가는 건가? 아니구나, 반대구나. 아이씨, 반대다. 아, 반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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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찌 없냐? 야, 찌찌야! 같이 가! 야, 저...
사요나라요.
야, 존나 지네들은 너 찌찌 타고 가네, 이거.
우루스네? 람보르기니 우루스네? 오.
뭐 차 좋아 보인다, 이거?
오. <laughs> 순망님이 근데 기스내고 있어.
아씨, 아픈데?
어, 바퀴 터졌다.
아! <laughs>
죽였어.
와! <laughs> 와, 나 죽자마자 바로 바로 이거 진짜 실화야? 아니 무슨 근데 죄송한데 제가 무슨 손석진도 아니고 저 죽자마자 이렇게 바로 돌변하는 거 <laughs> 너무하다고 생각해요. 정지 정지 하면서 뉴비 뉴비 이러고 다녀 우리.
정지 정지 뉴비다.
정지 정지 뉴비 들어감 이러고 다니면 애들이 안 쏘겠지?
쏠걸요?
쏠걸요?
이 새끼들이. 정지 정지 뉴비가 파밍 중임. 정지 정지 뉴비. 정지 정지 뉴비 파밍 중. 정지 정지 뉴비 지나가는 중. 어 정지 정지 뉴비 수색 중. 정지 정지. 이 새끼들 다 어디 갔어?
정지 없나?
있었는데.
정지 정지. 어딨어?
저기 위에 있네요. 위에 있어요.
어디 어디?
위에 있어.
어머. 정지! 나와봐 이 새끼야. 어이. 야, 거기 고인물 팟이냐? 오오오! 싸가지 없는 새끼야! 야, 죽여! 이거 뉴비 맞았어. 이거 이거 결렬됐다. 이거 결렬됐다. 살려줄라 했는데. 어 뭐야? 어잉?
어?
뭐야?
어?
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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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아니 고인물들 낫 들고 다니면서 낫으로 사람 패게 해야 돼. 농민 봉기하라 그래. 그것도 개무섭다고요? 어 저 뭐 빨간 거 뭐야? 피야?
보급 보급.
빨간 보급 보급.
좋은 거임?
네, 보급 무기가 제일 좋아.
그게 내 손에 있으면 안 좋을 텐데. 나한테 들리려고 보급이 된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보급이 있다는 건 주변에 적팀 있을 거예요.
어? 그거 지금 얘기하시면 어떡해요.
갈까요?
오! 파마스가 뭐야?
파머스 좋은 총. 좋은 총인데 반동이 어려워요.
어 그럼 버려. 아, 야, 씨. 어?
네,
정지 정지! 정지 정지! 개새끼야!
아, 피가
총알이 없네. 아! 젠장. <laughs> 뭐야? 야, 나 너 뭐야 이거? <laughs> 어, 저기 사람 있다.
앞에 사람 뛴다. 정면에 정면에 사람 뛴다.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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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어, 여기 존나 아픈데? 나 뭐 맞았는데? 어, 야!
어? 아니? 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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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내려서.
<laughs> 아이 존나.
아, 못 살릴 것 같은데 자기.
어, 나 자기장 때문에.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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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와! 오 나이스! 어 한 명 더 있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야! 어 이렇게 플레이할 수도 있구나.
아우, 섬광. 안 보입나? 섬광 때문에 지금?
아 섬광 때문에 지금 안 보이시나? 오 나이스! 와 잘하신다. 맨날 같은 팀으로 그 외계인 잡기 놀이에서 몰랐는데 할 줄 알아서 맨날 하자고 했던 거였구나. 와 뭐야! 버스 탔다. 무게추가 사라지니 이겼다니 그게 무슨 말이니.
이것이 통강철이 사라진.
순망님 대체 얼마나 무거우신 겁니까? 크크크크.
<laughs> 전투기 아니니. 야 나도 근데 일 킬 했어. 누구 나한테 따였던데. 그거 전데요. <laughs> 저런.